일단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즉석 떡볶이인데 갑자기 만두랑 김말이도 하나 넣으셔서 들어가는 걸로는 떡, 어묵, 당근, 양배추, 대파, 계란. 기본적으로는 이렇게 들어가는 것 같아요. 쫄면은 아마 추가해서 들어간 것 같아요. 그리고 기본 반찬으로는 원래 냉면집에서 나오는 것 같은데 일단 이렇게 나왔습니다. 일단 아까는 조리 전이고 이건 조리 보글보글 싹 끓죠. 일단 섭취해 보겠습니다. 섭취. 아, 뜨거.